여러분 주식의 논리를 아예 모르는 거예요. 아무 상관이, 팩사백 그런 거 아무 상관이 없어요, 여러분. 바이로메드 절대 안 넘어가, 이거. 근데 이런 먹어봤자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 이거를 사백만 원짜리 문자반에서 준다는 거야. 월 사백짜리가. 월 사백이. 정신, 장난 없지? 참. 티슈진 삼성바이오로직스 말고 여러분 지금 헬릭스미스라고 있어요. 이게 뭐예요? 바이로메드죠? 이게 전에 바이로메드예요. 얘도 지금 추풍 낙엽으로 떨어지고 있어요. 바이로메드도. 근데 이 헬릭스미스라는 것 자체가 이 바이로메드가 이천오 년부터 시작해서 얘는 플라스미드라는 유전자 전달체를 세포에 넣는 유전자 치료제 기, 개발 기술하네요. 이, 이 회사 자체가. 플라스미드라는. 얘가 지금 알앤디 시작한 지가 십구 년이 지났어요. 십구 년이. 지금 얘가 왜 떨어지냐? 내년에 원천 특허가 만료돼요. 저게. 얘가 갖고 있는 원천 특허가 만료가 돼, 내년에. 그래서 얘가 작살 나는 거예요, 지금. 이제 빈 껍데기가 됐다는 거예요, 바이로메드가. 알앤디 기술 개발에 쏟았던 게 이제 특허가 만료돼서 내년에 땅 하고 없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헬릭스미스, 삼바, 코, 그러니까 코오롱티슈진이나 삼바는 여러분들이 이슈로 알고 있고, 이 바이로메드는 지금 말해서 알고 있고, 원천 특허가 이제 내년에 끝나고, 그리고 여기 바이로메드 핵심 인력 두 명이 나가서 바이오 회사를 차렸어요. 얼마 전에. 얘기하면 긴데 얘는 악재밖에 없어요, 지금. 그리고 이연제약하고 소송도 걸려, 소송 안 끝났나? 지금 상장돼 있는 이연제약이랑 소송도 걸려있고. 이런 걸 왜 하냐고. 그냥 내가 주구장창 바이로메드 올라갈 때 얘기한 거예요. 얘 하지 마라. 죽는다. 이걸 월 사백만 원씩 주고 종목 추천받는 게 바이로메드라는 기억할 거예요, 제 방송에서. 월 사백만 원 주고 종목 받는 게 이런 바이로메드래잖아. 그런 것도 모르고.
그러니까 이 시총 상위 종목들, 바이오들, 얘네들이 다 이렇게 망가지고 있어요, 지금. 다. 그러니까 바이오 하지 말라는 거예요. 좋을 일이 없어요. 여기 봐봐. 얼마나 해먹었어. 이거. 몇 배입니까, 이거? 어? 삼천 원 저점부터 하면. 백 배야. 백 배 간 거야, 백 배. 이연제약이 이거 팔십억 투자해가지고, 이연제약이 옛날에 이거 팔십억 투자해서 구백억 회수했잖아. 이연제약이 구백억 회수했어요. 그 돈 보태서 이번에 공장 차린 거 아니야. 백 배가 간 주식이야, 백 배가. 왜 하냐고, 이런 거. 그러니까 바이오 끝났다는 얘기예요, 여러분. 잘 봐요. 예를 드는 거예요, 그냥. 요새 시중에 나오는 사 차 산업혁명. 핵심인 뭐 에이아이, 뭐 여러분 뭐 반도체에 관련된 회사. 여러분, 여기 물, 이거랑 또 뭐 있냐? 수소. 여기에 물려, 차라리. 이거는 죽었다 올라가, 올라가기라도 하지. 이런 데 물리면 여러분 끝나는 거예요, 인생. 인생 끝나는 거라고. 다시는 안 돌아와요. <clears throat> 아니, 작년에 이연제약이 열 배 먹고 여기서 천억이나, 여기서 작년에 천억이나 회수했는데, 어, 백억 투자해서 이런 주식을 왜 사냐고. 에? 번외로 치고, 이거는 뭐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거니까 이거 번외로 치고, 헬릭스미스 보면 이거 바이로메드죠? 바이로메드였어요. 제가 말하고 싶은 게 뭔지 여러분 가슴속에 잘 들어야 돼요. 이게 매도를 할 때 이런 마음으로 매도를 해요. 무슨 얘기냐면, 제가 여기서 올라갈 때 얘기를 뭐라고 그랬어요? 월 사백만 원짜리 문자 받는, 월 사백만 원짜리 유료 채널에서 이거를 이런 자리에서 추천한다. 그러면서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, 제가 장중에 여기서 팔 때도 있고 여기서 팔 때도 있고 여기서 팔 때도 있어요. 그러니까 결국 이 세 군데 중에 하나예요, 저는. 근데 제가 말하는 건 뭐냐면, 여러분들 이거 너무, 여러분들이 너무 여기까지 먹으려고 그래요, 보면. 아니면 아무 생각이 없어요.
제가 이거 올라갈 때 무슨 얘기했냐면 이거 올라가봤자 십 퍼센트다. 많이 올라가봐야. 근데 사백만 원짜리 방에서 추천을 하는 게 이런 종목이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. 이런 자리에서. 제가 말하면 뭐냐면 제가 이게 팔고 나잖아요, 주식을. 대부분 이렇게 돼요. 저는 그거를, 그 논리를 알기 때문에 여기서 기겁을 한 거예요. 월 사백만 원짜리가 저런 거 추천한다고. 방송에서 몇 번이나 얘기했어요. 그리고 바이로메드가 여기쯤에서 방송에서 얘기한 게 있죠. 안 좋은 게 있다. 이연제약이 소송 걸리고 투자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열 배 먹어가지고 팔십억인가 투자해서 천억 벌고 나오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얘네 지금 안 좋은 게 있고 내년에 특허가 만료되는데 그 특허를 만들었던 여-, 영국 그 연구원 두 명이 어쩌고저쩌고 해서 단순하게만 내가 얘기했어요. 길게는 뭐 그 사람들 신상이 있으니까. 그 특허도 만료되고 얘네가 가지고 있는 그 엄청난 기술은 없고 그냥 얘네가 갖고 있는 특징적인 게 어떻게 되고 투자금도 다 회수하고 다 떼돈 벌고 아무 할 이유가 없는, 그게 얘, 말한 게 이쯤이란 말이야. 이십오만 원대. 얘 어떻게 됐어요? 지금 유증 때려서 폭탄 맞았죠. 근데 유증 가격이 지금 여기란 말이야? 황당하게. 황당하게 유증 가격이 여기란 말이야. 근데 무슨 말이냐면 이미 얘는 여기서 뭐가 틀어진 거예요. 근데 월 사백만 원짜리 받는 애들이 이런 거 추천하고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은 전문가의 실, 실상을 너무 몰라요. 걔네 까보면 멀쩡한 대학 나오고 경제학과 나오고 여의도에 좀 어디야 제도권에 있다가 온 친구도 있고 밖에서 돌던 친구도 있고 대외 기웃기웃거리는 애들도 있고 쟤네들 실상이 저렇단 얘기. 제가 여기서 계속 얘기한 이유는 이게 패대기를 당할 거기 때문에. 왜? 회사 내용이 회사 내용이 안 좋아. 특허 만료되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다른 회사랑 투자건도 소송 걸리고 뭐가 어떻게 되고 엄청나게 산재했는데 얘가 신고가를 간다. 근데 시총 상위야. 그럼 코스닥이 무너지는 건 자명한 얘기. 바보 아닌 이상. 근데 그런 것도 모르고 얘네들 여기서 노래 불렀잖아. 이런 데서. 어? 저는 더 웃긴 게 뭐냐면 헬릭스미스예요. 저는 정말로 헬릭스미스 이 바이로메드를 보면 여러분, 제 친구 후배 중에 제가 말했죠. 우리나라에서 바이오, 이, 이에 이 후배가 바이오 박사예요. 말이 박, 무슨, 무슨 사기꾼 박사 이게 아니라 진짜 바이오 이거 박사학위 받고 지금 제가 말했죠. 기업은행, 아, 이거 말하면 안 되니까. 제가 어디 얘가 이제 기술 이런 회사를 상장시켜요. 상장시키는데 제가 그래서 자주 만난단 말이에요. 여러분, 그러기 전에 제가 말했죠. 임상 삼 상이 들어가고 신약이 나오면 조단위가 필요해요. 조단위가. 근데 생각을 해봐. 시가총액이 이천억, 시가총액이 오천억. 이런 애들이 돈이 어디 있어서 임상 삼 상을 하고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고 신약이 나와. 아니, 나는 이런 얘기 들으면 이해가 안 가요. 티엘 일구오사님 어서오세요. 저 아이디는 내가 봤는데 닉네임은 가끔 모르겠다. 어쨌든 여러분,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. 제가 말했잖아요. 신라젠의 펙사벡 하레비가 나와도 주식 안 오른다고 말했죠. 여러분, 기본적으로 제가 바이오에 대해서 저런 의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맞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. 제 말 들어봐요.